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고정비 항목 비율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를 준비했는데요. 회사 B의 월간 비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항목은 인건비에서 재료비까지 여섯 개, 금액은 오른쪽에 나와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그러면 먼저 고정비 총액을 구해야 되겠죠. 고정비 총액은 여기 sum 함수를 통해서 제가 다 더했습니다. 고정비라고 하는 것은 매출이나 생산과 관계없이 일정하게 발생되는 비용을 말하는 거죠. 소모품하고 재료비는 변동비로 어, 간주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회사의 고정비 총액과 고정비 항목별 비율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인건비 항목을 가지고 알아볼게요. 계산하는 방법은 밑에 어, 써 있고요. 예, 고정비 항목 비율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고정비 항목 금액에 나누기 고정비 총액. 우리가 고정비 총액은 여기 이백팔십만 원으로 계산이 돼 있죠. 썸 함수를 해서 다 더했습니다. 음, 여기서 고정비 항목은 제가 그러면 인건비 비중이 어, 전체 고정비에서 얼마나 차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인건비 항목이 백오십만 원이었잖아요. 백오십만 원 나누기 고정비 총액이 얼마였었어요? 이백팔십만 원이었죠. 자, 그러면 계산을 하면 인건비가 전체 고정비 항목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영 점 오삼육, 약 오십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정비 항목별 비율을 계산하면 각 항목이 전체 고정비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쉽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